여기 숨어있자. 숙여! 숨었짱! 내가 한심하냐? 야, 내가 한심하냐고. 야, 야. <laughs> 야, 내가 한심하냐? 어? 어? 친구가 한심해? 쫄아가지고 눈 제대로 못 뜨죠? 개쫄았죠? <laughs> 야, 친구가 한심하냐고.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. 라마를 따라가십시오. 뭐야, 저 사람 뭐야?
Hey, what's up, homie? You all right?
어, 매니저님이다. 매니저님 여기서 뭐 하세요?
Chapo agents!
이 자식 미쳤나?
Cold, homie.
어딜 감히,
Be cool, nigga.
어디서 감히 욕을 해.
Yeah, that's right.
뭐야 너네? 너 뭐야?
Keep it moving, bitch.
왜 좀 거슬린다 너네?
Man, I don't like this shit one bit.
내려봐. 아! 빡쳐!
Cold, homie.
<laughs> One shot one kill.
Shit, man. Play it cool.
오케이 오케이.
Yeah, that's right. Keep it.
내가 다 해야 돼? 야, 넌 안 하냐? 야, 네가 하나라도 수색하면 더 빨리 끝나겠다, 야. 어?
Andale, motherfucker.
와, 내가 니 따까리냐? 넌 나중에 뒤졌다, 너 진짜.
He got to be this other one. If that wasn't it.
<laughs> 너 죽일 수 있을 때 내가 진짜 무조건 죽일 거야.
Yeah, barely, homie.
뒤져, 뒤져! 쟤는 안 죽네. 아니, 네가 운전하라고, 야. 야, 안 싸지네? 예이. 아, 아! <laughs> 오토바이 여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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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저기요. 아니, 아, 저 멈춰, 멈춰, 아, 저기요. 와, 여기 사람들 다 미쳤어. 미친 세상이야, 그냥. 뺑소니가 아주 자유로워. 죄책감이 없나봐. 빡쳐! 배그도 아니고 그냥 막 하는 게임인데 뭔 집중을 해. 아, 진짜. 아, 저기요. 얘기 좀 합시다. 저기요. 저기요. 빡쳐! 슬로우 모션. 예, 거기서.
Go, fool. We'll take him on his heel.
와우!
Damn, you okay?
We flying now.
Damn, you okay, Chop?
일, 후! 저, 어딨어? 처음 너 좀 실망이다. 어? 어, 거기야? 어디야? 어디야? 그쪽이야?
Hey, where you going, boy?
야, 너, 뭐 하는데?
That don't look like no Ballas OG to me.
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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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Hill.
아, 미친.
집까지 걸어서 못 가나요?
집까지 걸어갈 수 아, 걸어갈까? 아, 계속 운전만 해서 지루하구나. 이렇게 한 번씩 때려주고. 이런 거 원하세요? 때리는 거? 하이.
I'm already late as it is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우후! 아, 아, 아! 아줌마!
Something don't feel too good.
사람이 차에 올라가 있는데 그렇게 움직이면 돼요, 안 돼요? 내리세요.
Now stay calm, lady.
내리세요.
Chill.
뭐 내려서 잠시 대화 좀 합시. 저기요. 어딜 피하는 거 보소. 잠깐만. 어디다, 지금 신고, 뭐야. 엉덩이가 보호를 해주는 건가? 저기요. 신고했네, 이 사람. 아, TV 한번 켜보자. 어? 재밌는 거 한다. 나와봐, 이모, 나와봐. 이모! 이모, 나. 아, 나 앉아서 이거 봐야 되는데.
Boy, you drive me sick with worry.
갑자기 왜요? 갑자기 왜요?
I'm so stressed out you interrupted my menopause.
저한테 자꾸 화내요. 제가 뭐 했다고. 제가 뭐, 아, 맥주 여기 있구나. 아, 마셔볼까? 좋구만. 오늘따라 아주 술이 잘 들어가는데? 이모님. 이모님! 세상이 이상하게 보여, 이모님. 이모님! 세상이 울렁거려요. 이모님. 세상이 저를 가만히 냅두지 않아요. 역시 음주에는 운전이지. <laughs> 음주운전이나 해볼까? 오케이. 아, 풀렸다. 아, 병원사를 처치하십시오. 병원사 겁나 센 거 아니야? 저 자식 겁나 세 보인다. 저 잔디 깎는 기계로 나를 어떻게 할지도 몰라. 어떡하지? 통수를 쳐야 돼. 무조건 조심조심 다가가서. 걸린다, 걸린다. 나무인 척, 풀인 척. 나는 풀이다. 나는 풀이다. 오케이. 아, 풀이면 안 돼. 풀이면 깎여. 풀 안 돼. 나는 꽃이다. 나는 꽃이다. <laughs> 나는 꽃이다. 안녕하세요. 당신을 끔살을 하러 왔습니다. 진짜! 하하. 이건 이제 제 겁니다. 이거 못 줬나? 아, 죽은 사람 밟으면 어떡해. 그건 죽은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잖아.